신장이 하는 기능, 여러분 뭘 알고 계시죠? 첫 번째는 당연히 노폐물을 제거하는 기능이 알고 계시죠? 그래서 우리가 노폐물을 제거 못하면 요독증이라는 게 생깁니다. 피곤하고 소화도 안 되고 모든 일이 귀찮고 또 피부 색깔도 변하고 두통도 생기고 그런 요독 증상이 있을 때 굉장히 생활하기가 괴롭거든요. 하지만 우리 신장이 가지고 있는 기능이 꼭 노폐물을 제거하는 기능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그 에리스로포이틴이라는 조혈 기능을 하는 물질을 만들어내게 돼서 신장의 기능을 못하면 빈혈이 오게 되고요. 또 비타민 D의 합성에 관여하면서 또 신장의 기능을 못하면 골다공증이 오게 됩니다. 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전해질의 불균형이 오고 혈액이 산성화되고 고칼륨혈증, 그 다음에 고나트륨혈증이 생기고 그것으로 인해서 또 고혈압이 악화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심혈관계 질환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.